솔랭과 대회의 차이점 설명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솔랭부터 좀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솔랭의 일 번, 만나는 덱이 제각각이다. 이 번, 이기기 위해 돌리는 덱보다는 이제 재미로 돌리는 덱들 있잖아요. 어, 재미에 초점이 맞춰진 어, 덱들, 예능 덱, 그리고 뭐 이제 자기가 원하는 뭐 애정 덱, 애정 덱, 뭐 이런 것들이 여기에 다 포함이 됩니다. 상대 덱을 정확히 알 수가 없고요. 사 번, 그리고 이런 것들 특징 때문에 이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일 번, 자, 일단은 만나는 덱이 제각각이기 때문에 그 메타에 잘 맞는 덱들이 예, 보통 이제 상위 티어에 속하게 됩니다. 예. 이게 비교적 재미 초점이 맞춰진 이제 뭐 예능 덱, 애정 덱, 컨셉 덱들이 많거든요. 그러면은 완성된 하나의 덱이 승률이 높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능 덱이나 애정 덱이나 컨셉 덱을 굴린다고 해볼게요. 근데 상대 덱은 막 그웬카탄이나 뭐 애니트페 약간 이런 덱들이야. 그러니까 상대는 이미 완성, 완성이 되어 있는 형태고 나는 이제 약간 좀 이제 이게 제대로 굴러가는지 안 굴러가는지 확실치도 못하는 덱을 가지고 굴러. 굴려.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그 이미 잘 짜여진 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제 무조건 이제 승률이 높게 나오겠죠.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게 예능 덱을 아무리 그 잘 만든다고 해도 결국 이제 티어 덱과 붙는다고 했을 때는 그 티어 덱이 이게 승률이 높게 나오는 거는 어, 굉장히 당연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티어 덱이죠. 예. 어, 수싸움이 예, 비교적 좀 덜 치열하게 일어난다. 수싸움을 치열하게 한다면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 덱을 정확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난 지금 상대 덱에 데몰락이 있는지 없는지조차 몰라. 뭐 이제 눈사태가 있는지 없, 없는지도 몰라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예, 상대가 있, 있을지도 모르는 약간 데몰락을 생각하기보다는 아 그냥 뭐 데몰락 없으면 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카드를 내게 되죠. 예, 그러니까 <laughs> 이게 수싸움을 하기는 하지만은 뭔가 이제 그 수싸움이 이게 치열하게 일어나진 않아요. 예. 모든 수 하나하나에 이제 그 완벽한 계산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배제 플레이가 나오고, 그래서 이제 어? 이게 있어? 어? 이게 있어? 하면서 이제 그냥 이제 게임이 확 뒤집어지고 이런 경우가 네, 네, 많이 생깁니다. 예. 그래서 솔랭 같은 경우에는 어, 결론부터 말하자면 솔랭은 어, 육각형 덱이 좀 이제 승률이 예, 높게 나오고, 네, 플러스로 아, 어그로 덱이 비교적 좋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솔랭 특징이 또 이제 그 로망 덱, 컨셉 덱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덱들의 하드 카운터가 뭐냐? 어그로 덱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로망 끝판왕인 뭐 이제 봉우리 덱을 굴린다고 쳐볼게요. 아우솔, 어, 그쵸, 야스오 덱, 봉우리 덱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을 이제 잘 잡아먹는 덱들이 네, 이제 어그로 덱입니다. 예. 아무리 내가 컨셉 덱을 어그로에 잘 어, 비빌 수 있게 짜려고 해도 이게 <laughs> 그 잘 짜여진 어그로 덱 이런 것들을 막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어, 솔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메타가 정말 그 어그로 덱한테 불리한 메타가 아닌 이상 어그로 덱한테도 세면서 컨트롤 덱한테 세면서 미드레인지 이기는 뭐 이런 미친 덱들이 나오지 않는 이상 네, 어그로 덱은 항상 승률이 네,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솔랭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네, 이런 특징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회를 볼까요? 일단 대회 같은 경우에는 일 번 밴 픽이 있습니다. 어, 내가 들고 가는 deck, deck, deck으로 네, 승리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대회 방식이 네, 씨투 룰이라는 게 이제 서로 덱 세 개씩 붙어가지고 한 개 밴 당하고 나머지 두 개를 내가 뭐, 둘 다 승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내가 이 덱을 들고 가서 무조건 이긴다. 네, 그게 있어야지 내가 대회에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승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 만나는 덱을 내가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메타에는 이게 강하니까 상대가 이거를 들고 올 가능성이 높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추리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만나는 덱을 내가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고, 심지어 이제 밴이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만나기 싫은 덱들은 이제 밴으로 아예 배제를 때려버릴 수가 있고, 서로 덱 레시피가 공개가 됩니다. 이거가 정말 이제 예, 중요하죠. 그래서 이러한 특징 때문에 이제 어떤 것들이 생기냐면은 메타 덱 플러스 meta 카운터 덱이 네, 고승률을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현재 메타에서 가장 승률이 높은 덱은 룰루 징크스입니다. 근데 어, 룰루 징크스가 세기 때문에 이제 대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다 룰루 징크스에 대한 그 염두를 해두고 옵니다. 염두를 해두고 오기 때문에 이제 룰루 징크스가 승률이 잘 나오지만 또 이제 그거를 역으로 잡아먹기 위해서 또 이제 그 카운터 덱들이 또 득실득실하기 때문에 이제 그거의 카운터 덱들이 또 이제 또 높은 승률이 찍히죠. 그래서 대비책이 다 있기 때문에 심지어 어 룰루 징크스를 내가 못 이긴다 생각한다. 그러면은 그냥 이제 막 밴을 밴을 때려버려요. 메타 덱 플러스 메타 카운터 덱이 이제 고승률을 네, 보이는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뭐랄까 커스텀 카드도 있죠. 네, 커스텀 카드들의 존재가 또 이제 어, 메타를 막 뒤흔드는 네, 경우도 있음. 예, 이렇게 뭐 서술을 하겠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네, 망토 같은 카드입니다.
예, 여러분 이 카드 기억하시죠? 이게 지난 시즌 그 이제 야스오 덱들이 이 기억의 망토를 이제 세 장씩 넣고 다녔어요. 그게 왜 그랬냐면은 그때 메타는 솔랭에서는 기억의 망토 누가 씁니까? 솔직히 안 쓰죠. 예. 기억의 망토를 안 쓰는데 이제 그때 대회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막 군도 아니면은 뭐 데마시아의 뭐 일 대일 결투 이런 이제 단일 대상 신속 주문, 집중 주문 이런 걸로 이제 그냥 상대 유닛을 잡는 게 그냥 기본이었어요. 하지만 이거를 솔랭에서 쓴다 생각해볼게요. 내가 기억의 망토를 세 장을 넣었어. 그래서 아 오케이, 나 이제 군도덱 만나면은 내가 이제 다 이길 수 있어 했는데 상대가 막 애니진 나와. <laughs> 그러면은 이제 기억의 망토 어떻습니까? 네, 거부는 뭐 학살이라도 막을 수 있지만은 기억의 망토는 뭐 학살도 못 막고 그냥 이제 솔랭에서는 솔랭에서는 쓸모가 없지만은 대회에서는 정말 이제 좋은 카드. 그래, 그래가지고 뭐 이런 카드가 쓰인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네, 허락되지 않은 길 이런 카드도 이제 대회에서는 또 이제 잘 쓸 수 있는 그런 카드죠. 뭐 예를 들면은 탈산드라가 메타였을 때, 그쵸, 헤로잉도 이걸로 이제 막을 수 있었죠. 그래서 이제 뭐 일반적으로는 뭐 군도덱에 헤로잉을 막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세라핀 빅토르가 헤로잉을 맞으면 원래 무조건 져야 됩니다. 헤로잉을 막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이 허락되지 않은 길을 만약 커스텀했다면은 어 헤로잉을 쓴 상대를 뭐 이제 역으로 잡아먹으면서 오히려 이제 대회에서는 이제 승률이 역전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커스텀 카드들의 존재가 메타를 뒤흔드는 경우가 네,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회랑 솔랭은 메타 자체가 완전히 다르게 나옵니다. 솔랭이 육각형 덱들을 좀 이제 좀 이제 완성 덱, 덱들 해가지고 이제 어느 덱을 만나도 난 비빌 수 있어, 이런 느낌의 이제 덱들이 좀 이제 많이 나온다면은 대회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한쪽으로 좀 치우쳐진, 나는 이걸로 어그로를 죽여버릴 거야 하는 뭐 그런 레시피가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뭐, 어, 들어눕기만 해봐 내가 너를 뚫어서 죽여버릴 거야 하는 뭐 그런 라인업들 있죠. 뭐 그런 극단적인 라인업들도 이제 대회에서는 충분히 등장할 수가 있고요. 어, 그런 극단적인 라인업들을 약간 또 생각해가지고 어, 나는 또 극단적으로 방패 만들 거야 하는 뭐 이제 그런 라인업들. <laughs> 네, 그런 라인업도 이제 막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회 같은 경우에는 무섭죠. <laughs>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예. 예, 진짜 뭐가 나올지 모르고, 그리고 또 이제 내가 메타 덱을 들고 가도 혹시 이 메타 카운터 덱들이 막 진짜 득실득실거리면 어떡하지? 약간 그런 걱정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 솔랭 같은 경우에는 매, 매번 약간 좀 매크로식의 플레이로 고점을 항상 내가지고, 그러니까 똑같은 고점을 내가지고 이제 승리를 매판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엔카타를 예를 들어볼게요.
자, 그웬 카타를 예를 들어보면은 솔랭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제 일 턴 진홍빛 비둘기를 내고 이 턴 구원받은 신동을 내고 삼 턴 카타리나 내고 사 턴 그웬을 내는 이런 플레이가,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플레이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대의 뭐 공격은 뭐 그냥 침묵 등으로 카운터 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단순하게 짜여져 있을수록 굉장히 좀 이제 그러니까 매판 똑같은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까 승률이 높게 나와요. 이게 커스텀 카드가 막 한 장씩 한 장씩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 커스텀 카드가 결국 이제 어떤 데 상대로는 굉장히 좋을 수 있지만 어떤 상대로는 굉장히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특정한 상황에서 좋은 카드들을 한 장씩 넣는 것보다는 그냥 보편적으로 좋은 카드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그냥 이제 세 장, 두 장, 세 장, 두 장, 세 장, 두 장 이런 식으로 꽉꽉 채워 넣는 게 그냥 승률이 무조건 잘 나옵니다. 그래서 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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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덱을 짜는 것이 가장 좋다. 근데 대회 같은 경우에는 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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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을 하되 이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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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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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런 식으로 네, 덱을 짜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왜 그러냐? 이게 덱 레시피가 서로 공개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상대 덱에 한 장만 있는 카드들이 이제 보여요. 뭐 예를 들어서 대몰락이 한 장 보인다. 아니면은 어 뭐 게임을 뒤엎을 수 있는 뭐 카드들 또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그 그래 뭐 허락되지 않은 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카드들 있죠. 네, 그런 게 보인다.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쌩을 깔 수가 없어요. 그거를 무시하고 게임을 진행했다가 만약에 대몰, 한 장 있는 대몰락이나 아니면 뭐 한 장 있는 커스텀 카드들을 맞아버리면 게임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상대에게 혼란을 주기 위해서 혹은 나의 그 플레이 가짓수를 넓히기 위해서, 원래는 내가 이 매치업과 이 매치업이 만나면 그냥 무조건 져야 돼. 어, 예를 들어서 내가 그웬 카타를 해? 근데 그웬 카타를 하는데 뭐 상대가 이제 막, 어, 상대가 필트오버예요. 그러니까 필트오버 덱일 때는 이제 그게 문제죠. 카타리나 딱 냈을 때 신비화살 맞으면 잘려. 이게 문제잖아요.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덱에 이제 군대 표식을 넣었어. 이러면 이제 상대 신비화살을 약간 좀 군대 표시를 카운터 치면서 그 필트오버의 그 방어를 약간 뚫는다. 요런 플레이가 가능이잖아요. 만약에 이런 군대 표식 같은 카드가 있, 있으면 이제 커스텀 카드의 존재 이유는 일단 일 번 상대에게 어, 더 많은 생각을 강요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 번 불리한 상성을 극복하기 위해서, 좀 전문적으로 말하자면은 약간 구도를 비틀기 위해서. 정석대로 갔을 때 그냥 지면은 어, 정석전으로 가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약간 변칙을 두기 위해서 변칙을 두기 위해서 이제 커스텀 카드를 넣는 거고요. 그리고 삼 번 많이 만날 덱들을 어, 맞춤 저격하기 위해서, 뭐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뭐 옛날에 제가 유미 판테온 덱을 굴렸을 때 쉿을 두 장 넣고 대회 나간 적이 있어요. 이게 솔랭에서 쉿을 두 장 넣으면은 굉장히 안 좋거든요. 왜냐면 쉿 자체는 이제 좋은 카드가 맞지만은 이게 받아치기 용도밖에 쓸 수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안 좋아요. 안 좋지만은 그 대회 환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유미 판테온 하면은 상대도 유미 판테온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근데 유미 판테온 미러전에서 굉장히 좋은 카드가 쉿입니다. 네. 그거를 가지고 있는 쪽이 웬만하면은 거의 이겨요. 그 아무리 스탯을 펌핑해놔도 쉿 한 방이면은 그냥 이제 판테온이 바보 되고 유미가 바보 되고 뭐 이렇게 되니까요. 어, 저는 이제 쉿 두 장을 넣고 유미 판테온 미러전에 다 이겨가지고 대회에 올라간 적이 있었죠. 어, 대회 덱 준비하는 법, 뭐 이거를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내가 잘하는 덱들을 네, 추리는 게 먼저입니다. 네. 메타 덱을 내가 못하는데 그냥 그거를 가져간다? 그러면 이제 막 상성표현은 막 칠 대 삼으로 분명히 이긴대. 근데 숙련도가 있지 않으면은 그 칠 대 삼의 그 유리함을 못 살리고 그냥 게임을 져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좀 극단적인 케이스인데, 리신덱 같은 경우에 특징이 뭐냐면은 어, 리신덱은 군도 상대로 굉장히 센 편입니다. 이유는 일단은 아이오니아기 때문에 거부를 채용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군도덱이 이제 상대를 빠르게 죽일 수 없기 때문에 그 약간 그 리신덱이 좀 이제 그러니까 초반에 웅크리는 그 시간을 그냥 아, 알아서 자연스럽게 넘길 수 있게 해줘요. 어, 리신덱 군도덱 하면은 이제 리신덱이 유리한 게 그냥 뭐 사실입니다. 예. 사실인데, 근데 만약에 어, 내가 리신을 냈는데 그냥 그 거부에 그냥 잘려버려. 그러면은 그 원래 아이오니아가 군도 상대를 유리한 이유는 그 거부 같은 빅 스펠을 그 자를 수 있는 수단, 그런 게 있기 때문인데 그걸 못 살린 거잖아요. 그럼 이제 그 유리했던 점은 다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어, 내가 잘하는 덱들을 추렸으면은 그 상성표를 확인해서 메타 덱과 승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나오는지 확인을 하세요. 네. 네. 상성표를 확인해서 내 메타 덱과 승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 네. 이게 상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맞춰주는 게 좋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좀 극단적으로 말할게요. 내가 미포트페를 들고 왔어요. 미포트페를 들고 왔는데 그 옆에 같이 있는 덱이 이제 아리콜 덱이야. 그러면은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냐? 어, 일단은 미포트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그로 덱이기 때문에 속도가 느린 미드레인지 덱들 아니면 컨트롤 덱들을 굉장히 잘 잡죠. 하지만 아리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그로 덱을 굉장히 잘 막는 뭐 그런, 그런 덱입니다. 이렇게 그 컨셉이 다른 덱들이 이제 있어 버리면은 만약에 상대가 삼 어그로 카운터를 들고 왔어. 그러면 그냥 아리콜 밴 때리고 미포트페를 저격하면 돼요. 미포트페를 저격하면 되고, 만약에 상대가 삼 컨트롤 카운터다. 그럼 미포트페를 밴하고 아리콜만 저격하면 돼요. 그래서 이게 상성표를 이제 제대로 맞춰주지 않으면은 이제 내가, 어, 내가 이제 <laughs> 상대해야 되는 그 덱들의 그 범위가 너무 넓어져가지고 일 승은 거둘 수 있겠죠. 일 승은 거둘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덱 두 개를 다 이겨가지고 졸업시키기가 네, 굉장히 까다로울 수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제 상성표를 어, 비슷하게는 맞춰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덱 세 개를 만들었으면은 이제 모의 밴 픽, 이 모의 밴 픽을 해보면서 어, 나올 덱들 예측.
그 다음에 사 번 이제 커스텀 카드를 넣으면서 넣으면서 어, 특정 덱 상대로 높은 승률을 낼 수 있는지 검토. 뭐 이런 과정들을 이제 거치게 됩니다. 예. 자, 사람들을 대충 이제 분류해 봤어요. 사람들을 분류해 볼게요. 네. 네, 대회 나오는 사람들을 이제 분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일 번 메타 덱만 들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겠죠. 자, 그웬 카타리나, 음. 그 다음에 뭐 케인 아트록스, 그 다음에 또 승률 높은 거 그냥 뭐가 있어? 그래, 뭐 트페스웨인. 이런 식으로 그냥 승률 오십오 퍼센트짜리 넘는 거. 네, 이런 거 이제 세 개 들고 나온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 경우에는 이제 자기가 하는 덱에 어, 굉장히 숙련도에 자신이 있어서 나오는 스타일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뭐 이제 뭐 너가 뭘 들고 나와도 나는 이제 그웬 카타리나, 케인 아트록스, 트페스웨인으로 다 이제 상대할 줄 아니까. 그 다음에 이 번은 한쪽에 치우쳐진 어, 컨셉 덱들 위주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뭐 이제 삼어그로, 네, 삼군도, 뭐 삼데마시아, 뭐 이런 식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죠. 뭐 이, 이거 여기서 그럼 잠깐 막간, 막간을 좀 이용해 볼까? 어, 막간을 이용해 볼까? 이게 삼군도의 정의? 이제 위에 적은 세 개와 노라 앨리스, 비에고 킨드, 뭐 또 이제 군도가 들어가는 덱들 중에서 그래, 그웬 카타리나가 있다. 자, 노라 앨리스, 비에고 킨드, 그웬 카타리나도 얘가 삼군도입니다. 얘도 삼군도고, 이 아리콜, 군도, 세라핀, 빅토르, 군도 카르마 이것도 삼군도예요. 근데 이거, 이거는 정말 이제 약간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왜 하늘과 땅 차이냐? 어, 그러니까 얘네의 메인은 어, 광역기를 기반으로 이제 필드 클린, 체력 흡수를 기반으로 네, 버티고 카운터, 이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군, 군도의 그 이거 있죠. 이거를 중심으로 한 겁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특징이 있느냐. 그러니까 얘네는 살짝 군도가 메인이 아니야. 군도가 메인이 아니고 그 다른 게 메인입니다. 예. 어, 메인이 좀 달라. 노라 앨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군도의 특징인 광역기, 체력흡수, 제약기 이런 게 아니라 이제 개체수로 뚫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군도와 밴들 중에서 어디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냐 하면은 이제 밴들시티 쪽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비에고 킨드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군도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기보다는 이제 아이오니아의 그 이제 당김음 아니면은 거부 이런 걸로 비에고를 지킨다에 좀 더 이제 컨셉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웬 카타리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카타리나의 그 결집 플러스 이제 녹서스의 추가 공격 뭐 요런 거에 좀 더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죠. 그래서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그로와 승률이 한 칠 대 삼 나옵니다. 칠 대 삼. 칠 대 삼 나오도록 약 세팅되는 게 좀 기본이에요. 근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군도의 특징보다는 다른 지역의 특징이 더 세기 때문에 이제 막 어그로 덱과 승률이 약간 육 대 사 뭐 이 정도로 이제 살짝 그 어그로 입장에서도 어? 삼 군도지만 좀 해볼만한데? 뭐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한쪽에 치우쳐진 컨셉 위주로 가려면은 이게 컨셉을 정말 그 잘 잡아야 돼요. 그래서 한쪽에 치우쳐진 컨셉 덱 위주로 가는 사람들은 이제 이런 사람들이에요. 네. 이번 유형의 사람들은 메타가 어, 너무 한쪽으로 쏠린 것 같을 때 카운터 치는 사람들. 한쪽으로 너무 쏠린 것 같을 때 카운터 치는 사람들이고, 이런 사람들이, 어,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많을 것 같다? 그러면은 또 이거의 역카운터가, 터가, 어, 대회의 주류가 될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지금 메타가 어그로 메타야. 완전 메타일 것 같아. 그래가지고 와, 사람들이 아 이거 무조건 아리콜 해야겠는데? 싶어가지고 아리콜을 다 골랐어. 근데 또 사람 생각하는 거지. 아 근데 이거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그러면은 나는 사람들이 아리콜 들고 올 거 예상해가지고 삼 데마시아로 가야겠다. 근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갑자기 또 이제 한 번 더 꼬는 거죠. 한 번 더 꼬는데 이제 또 이렇게 됐을 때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어? 갑자기 이제 리신 같은 거, 뭐 리신 같은 걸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리신? 어 그냥 삼억으로 해가지고 리신 뚫어버리면 돼 해가지고 <laughs> 이제 다시 또 원점으로 돌아오고 해가지고 뭐 이제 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위바위보 싸움을 맨날 할 수밖에 없다. 삼 번은 그러니까 나만 아는 메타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나만 아는 자작deck 있죠. 어, 뭐죠? 그쵸? 어스름. 그쵸? 대표적으로 이제 어스름 같은 덱들이나 또 이제 뭐 질리언, 뭐 에코 질리언. 그래, 에코 징크스도 아니고 약간 에코 질리언, 그 다음에 그래 조개조, 막 이런 걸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 이런 덱들로 가는 사람 특징이 뭐냐면은 어 이게 일반 유저들은 네, 당연히 어스름 덱이나 에코 질리언의 조개족 덱을 이제 솔랭에서 많이 못 만나봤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상대할지 몰라. 어, 상대법을 정확히는 모름. 근데 이거를 들고 가는 사람들은 이제 당연히 메타 덱들과 이제 스파링을 많이 해봤겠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나의 홈그라운드로 딱 이제 데려와서 싸움을 거는 거죠. 네, 뭐 반반씩 섞, 반반씩 섞는 거죠. 섞는 타입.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메타 덱을 일 가져오고 메타 덱 카운터 일 가져오고 뭐 이제 아 메타 덱 이에다가 메타 아, 메타 덱 일에다가 메타 덱 카운터 일에다가 뭐 생소한 덱 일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가져오는 사람들. 네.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다 있기 때문에 예, 예, 고려할 때 뭐 이런 식으로 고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메타 덱을 사람들이 들고 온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아 삼십 퍼센트다, 삼십 퍼센트. 그래, 삼십 퍼센트는 메타 카운터 덱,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이십? 아니다, 나머지 십은 뭐 이제 뭐 특이한 덱들을 고려. 나머지 십은 약간 그냥 뭐 이제 뭐 생소한 덱 뭐 이렇게 딱 고려해가지고 이제 뭐 자기만의 그런 바이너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메타 덱이 뭐 이제 이제 승률 순으로 쭉 나열하는 거예요. 네, 승률 순으로 쭉 나열해서 뭐, 뭐 사람들이 뭐 이런 라인업을 네, 구성할 것 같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카운터로는 특정 덱 상대로 좋은 덱들 찾아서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카운터를 치려고 할 것 같다 이렇게 쓰고, 그리고 이제 이 특이한 덱들은 장인 덱이라고 제가 명칭을 짓겠습니다. 장인 덱들. 내가 상위권에 가면 이런 덱들을 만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커다란 뭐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거예요. 자, 메타 덱, 어, 카운터. 내 덱은 그러니까 이제 고승률을 내고 싶으면은 이제 메타 덱도 이기고 뭐 카운터도 이기는 약간 이런 느낌의 이제 덱이 돼야지 이제 고승률을 낼 수 있는 건데, 근데 또 이제 사람들이 메타 덱을 그냥 많이 들고 올 것 같다 싶으면은 이제 약간 비중을 이렇게 두는 거죠. 메타 덱을 좀 더 많이 이기고 카운터 픽은 살짝 좀 덜 고려를 하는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만약에 상대가 카운터를 좀 많이 칠 것 같다면 카운터 덱을 좀 더 많이 고려하고 메타 덱을 약간 좀 이만큼만 고려하는 요 정도 이제 고려해가지고, 그러니까 마인드를 이렇게 가져야 돼. 모든 덱을 다 이길 순 없음. 그러니까 메타 덱도 이기고 메타 카운터도 다 이기는 덱, 그런 덱은 없어요. 그리고 그런 덱이 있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다 그것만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그웬 카타리나, 뭐 베인 아트록스 같이, 그러니까 메타 덱도 이기고 카운터 덱도 이기는 라인업이 있으면은 어차피 사람들이 다 그것만 할 거고, 그리고 이제 그거를 카운터 치려고 하면은 정말 내 덱 레시피가 이상해지기 때문에 모든 다, 덱을 다 이기는 그런 라인업은 정말 꿈의 라인업이에요. 꿈의 라인업이고 <laughs> 예. 정말 내가 어 이런 거를 내가 원한다면은 내가 이제 이 특이한 덱들에서 내가 찾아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스름 덱 같은 거를 내가 정말 잘한다던가, 아니면 뭐 내가 조개족을 정말 잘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리신을 정말 잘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메타와는 좀 동떨어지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덱들을 내가 정말 잘하고 딱 그게 우연히 딱 메타 덱이 아니지만은 어, 좀 쓸 수는 있을 정도까지 딱 타워 올라왔을 때 그때 이제 이런 라인업이 만들어지긴 해요. 모든 덱을 다 이기는 라인업이. 최대한 많은 덱들을 이길 수 있는 라인업으로 음, 구축하는, 예, 구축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게 좀 이거는 좀 가능한 얘기긴 해요. 예. 그래서 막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 예를 들면 예를 들면은 뭐 이제 어그로 메타에서 어, 나는 이제 어그로 메타여서 똑같이 어그로 덱으로 가면은 미러전을 많이 해야 되고, 근데 프렐군두를 들고 가자니 어, 뭔가 이제 그것도 카운터 맞으면은 불안해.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어그로 덱한테는 뚫리지는 않는데, 않는데 뭐 컨트롤 덱 상대로는 뭐 한 육 대 사 정도? 어, 정도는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약간, 약간 타협을 보는 거죠. 아크샨 시비르 바루스가, 자, 얘는 원래 어그로한테 약합니다. 약하고 컨덱한테 강합니다. 근데 이제 얘가 어그로 덱한테 약한 이유는 그것 때문이에요. 장비를 다는 덱 특성상 개체수를 많이 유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그로한테 약할 수밖에 없는 건데, 만약에 내가 관리인을, 관리인 세 장을 넣어서 어그로 덱한테는 이제 관리인 뽑으면 내가 이긴다, 요런 마인드로 가면서 그 아크샨 시비르 바루스의 그 형태를 유지할 수 있다면은, 그럼 이제 컨덱 상대로는 원래 아크샨 시비르 바루스의 그 강함으로 뚫고 어그로 상대로는 관리인으로 이제 피흡 보면서 막아내고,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을 풀어갈 수 있겠죠. 다만 이걸 넣는다고 해서 갑자기 이제 아크샨 바루스가 사실 이제 어그로 덱 상대로 강합니다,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clears throat> 어쨌든 이거는 이제 세 장밖에 못 넣는 카드고, 만약에 이걸 내가 못 잡는다, 그게 의미가 없는 거기 때문에 예, 그냥 질 수도 있고, 그리고 애초에 이걸 뽑는다 해서 무조건 이기는 것도 아니야. 내가 체력 흡수를 얻었어. 어, 체력 흡수를 얻었는데 상대가 이제 막 녹난다로 도망을 가. 녹난다로 도망가가지고 피흡을 결국 못했어. 그래서 졌어. 이렇게 되면은 또 이제 사실 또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많은 연습을, 예, 연습을 통해서 예, 검증을 예, 받아내야 됩니다. 내가 대회를 나가고 싶다. 어, 대회를 나가고 싶다면 내가 잘하는 덱들을 일단 먼저 추리세요. 네.
먼저 추리고요. 그 다음에 어, 상성표를 보면서 내가 잘하는 덱들과 메타 덱과 얼마나 승률이 나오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최대한 최대한 비슷한 승률의 덱끼리 묶으세요. 예, 이건 약간 밴 픽의 편의성을 위해서, 밴 픽의 편의성을 위해서 예, 묶어야 됩니다. 묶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모의 밴 픽을 해보면서 이제 어? 내가 만약에 이거 상대가 메타 덱 그대로 들고 온 사람한테는 유리한데 이거 카운터 치려고 하는 사람한테는 좀 불리할 수 있겠네? 아, 그러면은 뭐 이제 내가 좀 욕심을 냈던 카드들을 좀 이제 좀 빼고 뭐 이제 카운터 칠 수 있는 카드들을 좀 넣어야겠다면서, 너무 불리하다 싶은 건 약간 고정 밴. 예, 뭐, 예를, 예를 들어서 내 덱이 내 덱이 다 괜찮은데 징크스 덱 하나를 못 이겨. 어, 그러면은 그냥 징크스 덱을 그냥 고정 밴을 박아버리는 거예요. 어, 그래, 그럼 나는 그냥 이번 대회 동안 징크스 덱이랑 그냥 게임 아예 안 할 거야. 이런 마인드로 그냥 징크스 덱 고정 밴을 딱 박아놓고 나머지 두 개만 어떻게 좀 상대해본다. 뭐 이런 식으로도 이제 이런 식으로도 생각해볼 수 있고, 그 덱들을 연습을 하면서 이제 커스텀 카드들을 계속 넣, 넣는 거죠. 그래서 이제 커스텀 카드를 넣으면서 아무래도 이제 솔랭에서 이제 연습을 할 거기 때문에 덱들이 다 삼삼삼삼삼 이 이런 식으로 이제 덱이 짜여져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세팅을 이제 삼삼삼삼 이 일 일 일 이런 세팅을 이제 천천히 바꿔 나가는 거죠. 좀 이제 어그로 덱이 많은데 뭐 어그로 덱한테 한 장 정도 막 이런 거 들어가 있으면 되게 좋더라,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체크를 하면서 이제 덱을 다듬고 그리고 이제 대회에 나가는 겁니다. 이 네 개의 과정을 전부 다 거쳐, 거쳐야지만은 이제 대회 덱이라는 게 이제 만들어지는 거예요. 솔랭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죠. 솔랭은 이제 내가 하나의 컨셉을 어, 잘 다듬으면은 그게 그 자체로 솔랭 덱이 될 수 있어요. 어, 내가 이, 이대로만 갔을 때 내가 안 진다 하는 게 있으면은 그, 그 자체로 이제 솔랭 덱이 될 수 있지만, 대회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밴 픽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덱과 할 수 없는 덱들 다 추리고, 밴으로 묶일 때, 밴으로 안 묶일 때 생각하고, 또 상대의 그 만날 덱들 그런 거를 이제 또 추려서 나오는 것들끼리 붙는 거기 때문에 대회 덱을 준비하는 거는 굉장히 이제 또 많은 노력과 고통이 이제 따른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